여러분들은 지금 스트레스 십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엠씨 K만이고요. 옆에 분.
저는 자기 아 한가빈입니다.
네. 스트레스 받으면 보통 어떻게 풀어요?
음. 어, 딱히 없어요.
<laughs>
소리를 조금 지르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받으면?
어.
아, 야! 막 이렇게?
음.
어,
소리를 좀 막 질러가지고 스트레스를 푸는 편이고, 네, 이거 제가 술을 좀 못해요.
그렇구나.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제 소리를 지르는 걸로 푸는 거죠.
수, 술을 아예 못해요?
잘 못해요.
아, 그래도 한 병은 갈 거 아니야. 뭐든.
소주는 못 마셔요.
아, 진짜?
네.
완전 소주 지금, 지금 약간 그 느낌, 씨에프 느낌 확 나는데 지금 처음처럼 느낌? <laughs> 또 피피엘 노려야지. <laughs> 광고 노려야지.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아, 너무 좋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궁하다. 너무 필요해. 또 공...
남자가 궁하다.
<laughs> 여기 나왔던 분들 <laughs> 남자 왜 남자 왜 외로워요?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에요? 어, 연애를 안 한 지 조금 몇 년 됐어요.
아, 진짜?
근데, 어, 근데 일을 하느라 너무 바쁘니까, 어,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은 씻고 나가야 되고, 들어오면 자기 바쁘고, 계속 이런 생활이 반복이었다 보니까, 뭐, 시- 생각을 못 했었죠.
음.
어,
아니 그래도 눈에 이렇게 딱 아이 컨택으로 들어왔던 사람들은 있었을 거 아니야.
없었어요. 없었어요.
아예?
어, 없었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요? 저는, 음, 마음이 태평양같이 넓은 남자. 나의 어떤 짜증과 이런, 어? 뭔가 이런 투정과 나의 이, 이 높낮이를 다 받아줄 수 있는. 그 왜 이효리 언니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음.
그 자기는 이게 감정 기복이 심하다.
음.
아 진짜. 난 너무 기뻤다, 너무 슬펐다 이게 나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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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상순 오라버니가 가운데 이렇게 딱 가니까 자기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 만나다가 <laughs> 다시 내려왔다 올라갈 때 만난다. 그래서 나도 약간 왔다 갔다 하니까 항상 이게 딱 중심을 지켜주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음. 아, 위아래로 음, 좀 기복이 심한 편이구나.
어, 음. 아무래도 아무래도.
예민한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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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원래 근데 좀 무대하는 사람들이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우리 대표님 맨날 나한테 지랄 맞다고. 어, 사람들이 어, 한가빈 씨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음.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 성격은 좋고 뒤끝도 없는데 성격이 지랄 같아요. 우리 대표님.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약간 <laughs> 막 지랄을 해. 막 그래서 막 마음에 안 든다고 뭐 막 지랄 막 하다가 아, 근데 대표님 밥은 뭐 먹을까요?
어.
막 이런, 이런 타입이지 내가.
아, 털어놓고 잊어버리는 타입이구나.
어, 어. 그 대신에 두 번 얘기는 안 해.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깔끔해.
음, 음.
이게 깔끔해. 아홉 번째 질문. 근데 보통 대시를 받긴 받죠?
아니요.
한 번도 안 받았어?
아, 잘 없어요.
어, 그래?
음, 나 좀 무섭나? 나 무서운 스타일이에요?
아니, 아니야. 내 소, 내 소문으로는 남자가 엄청 줄을 섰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디서 이상한 소리. <laughs> 아니요, 나 진짜 없어요.
아, 그래?
응.
마지막 대시가 언제야, 그러면?
두 달 전?
아니, 뭐야, 있었네, 그러면.
있긴 있었는데, 뭐, 음,
마음에 안 들었나 보네. <laughs> 결국엔 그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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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시를 받긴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어떤 사람한테 대시를 받았길래?
매니저지 뭐.
아, 여러분들은 지금 스트레스 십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K만이고요.
자기, 아, 한가빈입니다. <laughs>
<laughs> 열 번째 질문입니다. 좋았던 아티스트나 뭐 기억에 남는 작업들이 있었나 싶은 거지.
음, 음, 음. 어, 이번 아무래도 신곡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샘오취리 피처링입니다.
신곡? 자기야? 자기야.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그래도 꽃바람이랑 여기 다 들어가 있네요.
아, 그럼요.
음, 그렇죠, 그렇죠.
또 버릴 순 없죠. 항상 갖고 가야 되는 저의 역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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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 자, 열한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남자친구가 몇 명 있어요?
남사친?
그냥 남자친구.
남사친 없어요.
남사친이 없어?
네.
남자친구는 많고?
남자친구 없죠.
남자친구가 없고?
애인 물어보시는 거예요?
에이, 에이, 에이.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
네.
왜 남자친구가 없어요?
저 음악과 결혼했습니다.
진짜 가식이다 이거.
아,
<laughs> 너무 가식이지.
아, 근데 진짜 남자친구 없어요.
그러니까 왜 없냐고.
왜 없는 것 같아요?
그걸 얘기를 해줘야지.
남자가 보기에 얘기를 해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그게 궁금하다니까. 난 있을 것 같은데 왜 없냐고.
아, 그러니까 왜 없냐고. 왜 없을까요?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
아, 열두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
음.
그러면 어제는 그 누구랑 잤어요?
고양이?
<laughs> 이게 질문이 좀 이상할 수 있었는데 알고 얘기한 거예요.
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요. 나 쓰레기 아니에요.
<laughs> 쓰레기 맞아요. 질문 이게 뭡니까 수준이.
<laughs> 아니, 고양이랑 지금 같이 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얼마 전에 입양한 고양이잖아요.
네. 네.
이름이 뭐죠?
히트.
히트.
이번 신곡 히트 치라고 히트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음, 음, 음. 아, 보니까 너무 귀여워. 저기 앞에 있어요.
음.
지금 또 놀고 있어요.
네, 있어요. 네.
여러분들은 궁금하겠지만 궁금하면은 인스타 가요.
<laughs>
<laughs> 가빈 씨 인스타 가면은 볼 수 있어요. 고양이 거밖에 없어. <laughs>
자, 여러분은 지금 스트레스 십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채널 고정.
열세 번째 질문. 솔직히 본인이 이쁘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왜, 왜, 왜?
아니, 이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왜, 왜? 그래도 이렇게 약간 그런, 그래, 오늘은 이렇게 거울 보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
아니야. 응.
그럼 계속 아, 이쁘네. 오늘은 좀 괜찮네.
남자들은 다 이런다고 그러더라고.
어, 남자들은
남자들은 이렇게 딱 하면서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렇게 딱 생각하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나 이거 충격받아가지고.
어, 진짜? 그 말 듣고?
여자들은 다 반대거든. 아, 오늘도 별로네 이러면서 아, 여기를 지금 어떻게 보톡스를 맞아야 되나? 맨날 이런.
어, 진짜?
어.
그렇구나. 나는, 난 샤워하고 이렇게 하고
다 여자들은 다 그렇게 생각해.
향취는 중완 스파이시 우디.
그래, 이 정도면 됐어.
됐어. <laughs>
이것이 문제입니다.
됐어. 나 바로 됐어 나오거든.
이것이.
그거 돌리는 거야. <laughs> 힘들면 그거 돌리면 돼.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열네 번째 질문입니다. 가빈씨, 이런 사람들 진짜 싫어한다.
아, 두 부류가 있어요.
어, 어떤 부류지?
음. 첫 번째는 허세 많은 사람 싫어한다.
허세. 와, 나 허세 진짜 많은데.
아, 진짜 내가 싫어하는 스타일이네. 아, 뭐.
내 별명이 옛날에 허세만이었어. 허세만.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전화번호를 삭제해야겠어. 두 번째 부류는 어, 대화를 할 때 우울한 얘기만 하는 사람.
아, 그런 사람들 있지.
음, 술을 마시거나 뭐 그렇지 않을 때도 계속 약간 부정적인 얘기, 뭐, 아, 뭐 이게, 이게, 이게 안 좋았단 얘기. 그러니까 좋았던 얘기, 좋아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음, 술을 마시더라도, 그러니까 어, 실없는 얘기일지라도 나는 장난을 치더라도 재밌게 에너지 뿜뿜하면서 그게 어떻게 보면 내용에 남는 건 없어도 내 스스로 에너지가 충전이 될 수도 있는데, 막 안 좋은 얘기, 안 좋은 얘기, 막 우울한 얘기, 뭐, 뭐 위한답시고 하는 얘기인데 우울한 얘기만 계속하면 사람이 이렇게 되잖아.
음, 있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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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치. 너무 힘들지.
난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게 너무 힘들어. 맞아.
음, 음, 음.
그런 사람 나 진짜 봤어. 허세가 진짜 뿜뿜인 사람들이 있구나.
아, 아.
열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음.
그러면은 가빈 씨는 하고 싶은 취미생활 같은 거 있어요? 네, 요즘 취미생활 있잖아요.
아니요, 글쎄.
고양이 키우기.
그쵸. 뒤치다꺼리 하다 보면은 뭐 하루가 금방 가요.
음, 음. 아, 그렇지.
어, 잡생각이 안 나더라고.
야, 일로 와봐. 얘가, 얘가 히트예요. 인사해. 얘가 히트라고 합니다. 가빈 씨 고양이요.
귀엽죠.
안녕. 이렇게 심장이 빨리 뛰어. 여기 올라가 볼래?
히트는 브리티시 쇼테어고요.
어, 그 종이 있어요?
네, 영국, 영국에서 이제 우리나라 길고양이들은 코리안 쇼테어라고 부르고 얘는 영국에서 넘어온 애라 브리티시 쇼테어라고.
어, 약간 얼굴이 그렇게 생겼어요. 그 슈렉에 나오는 고양이.
어, 슈렉 고양이처럼 생겼죠. 약간 눈이 처져가지고.
어어어어어.
어, 그래서 사 개월 됐어요. 애기예요, 애기.
어, 어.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특TV 시청자 여러분.
히트라고 합니다. 이 형 어때? 별로예요. <laughs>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